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, 이렇게 어, 우편이 왔어요. 이게 아마 워너원 굿즈 우편일 겁니다. 워너원 굿즈고요. 샌드님이 보내주셨고요. 저를 위해서 오백 원이나 주납을 해주셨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마침 매직이 있어 가려봤습니다. 그 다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칼칼칼! 이걸 구매한 이유가 어떤 분, 제가 저번에 팬분께 사, 사, 어, 선물 받은 워너원 굿즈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어, 그거 지금 사, 삭제를 했어요. 지금 얼, 그 지금 목, 목소리 공개가 돼서 삭제를 했었는데 어떤 분들이, 어떤 분이 그 뭐지 자기도 선물을 받고 싶다고 이벤트를 열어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열어, 열어, 열으려고 지금 이렇게 굿즈를 구매한 겁니다. 이 굿즈를 그대로 바로 이벤트, 증, 이벤트를 할 거고요. 당첨자 일단은 이벤트를 지금 할 겁니다. 이거 열어보고 네. 뭐지? 일단은 샌드님에게 온 우편이고요. 뚠뚠 뚜둔 뚠뚠 뚜둔 뚜두둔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런 이렇게고요. 많이 보신 도안이죠? 제가 구매를 했던 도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왜냐면 이분이 도안 여러 여러 사람들 도안을 가지고 계신 분이어서 또 겹치네요, 엄청. 이거 한 분에게만 이벤트를 증정, 예, 증정을 드, 해드리고요. 어머, 대건. 한 분에게만 이벤트를 하는 겁니다. 한 번만 으악! 드리는 겁니다. 이거는 마감, 마감용으로 쓰라고 이렇게 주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께가 대박입니다. 장난 아니에요. 그리고 이거 보시면 일단 워너원 포토카드 있고요. 우진이 판스, 성우 판스, 민현이 판스와 지훈이 판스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좀 소소하게 먼저 이벤트를 할 거고요. 일단은 이벤트 방법은 이제 설명, 설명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!